이 드라마는 급식왕 학교에서 일어나는 좌충우돌 우당탕탕 이야기라구.
자, 수업 시작한다. 뭐야? 오지랑 오메르타, 니들 왜 여기 있어?
발가락쌤! 그 오지랑 오메르타랑 교실 잠깐만 빌린대요.
야, 그럼 내 애제자 얌생이랑 다른 학생들은?
여기 없는데요?
설마 오지랑 오메르타한테 교실 뺏긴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어? 다른 교실 있겠죠.
아니, 그게 뺏긴 거야.
아, 그래요? 아, 난 여기 게스트하우스인 줄 알았죠.
뭔 소리 하는 거야? 얼굴 왜 이렇게 탔어?
에?
왜 탔냐고 얼굴.
콜라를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오지랑 오메르타한테 교실을 뺏겼단 말이지.
네, 진개성 선수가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당연히 도와줘야지. 근데 오늘은 좀 바빠.
어? 왜요?
나 이거 머리 염색하러 가야 돼.
에이, 쫄았네.
뭐?
쫄았대요, 쫄았대요.
안 쫄았다.
오메르타한테 쫄았대요.
안 쫄았다고. 야!
어?
아, 진짜. 씨.
아, 누구야? 어?
어?
아, 진보라 성질 건드렸네. 빨리 가야 되는데.
오빠?
오빠?
진보라, 잘 지냈어?
잠깐! 오빠라고요? 진보라, 너한테 오빠가 있었어?
아, 친오빠는 아니고 사촌 오빠야. 나는 진보라, 여기는 진개성.
아, 맞네. 같은 진씨네.
보라야, 달리기도 좋지만 조심 좀 해. 그러다 부딪혀서 다친다.
오빠.
와, 사이가 좋네.
나한테 잔소리 하지 마!
야,
나 아프다고. 진짜 아파.
아니구나.
아, 진짜 아프다고.
한 번만 더 찔러봐.
아프다고.
아, 나 정말.
아프다고. 네가 잘했어야지.
장유유서.
장유유서.
이게 무슨 뜻이냐? 어른과 어른아이 사이에는 사회적인 질서가 있다 이 말이야. 쟤 왜 저래?
쉽게 설명하래.
아, 그 어른 공경하라고. 야, 근데 오지랑 오메르타, 니들은 왜 갑자기 한문 공부를 하겠다는 거냐?
한국에서 살려면 한국 문화 알아야지.
야, 보기보다 너 생각이 깊다. 야, 티라노 나와.
에? 에?
자, 이제 한 글자씩 설명해 주겠어. 야, 티라노, 이거 무슨 글자야?
아, 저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쉽잖아. 긴장 아니야, 긴장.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지금 긴장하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넌 어떻게 외국인들보다 한문을 더 모르냐?
제가 외국인인가 보죠. <laughs> 쇼쇼쇼 반 비글비글.
이 혀만 굴린다고 외국인 되는 게 아니야.
아, 그래요?
얼굴 왜 이렇게 까매졌어?
왜?
얼굴 왜 이렇게 까매졌어?
닥터페퍼? <laughs>
아, 야, 오메르타, 네가 저거 한번 다시 읽어봐.
아이, 너 바보냐? 장유유서라고 몇 번을 말해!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른이잖아. 장유유서 해야지. 아, 라떼는 아니랬어.
오지가 꼰대라서 살았다.
아, 자꾸 뭐라는 거야. 와가지고 저 잔소리만 해. 듣기 싫어 죽겠네. 아.
아무튼 넌 진정한 보라색 덕후가 아니야.
내가 뭐?
진짜 덕후는 머리도 염색을 해야지. 나처럼.
아, 진짜! 오빠도 지금 머리색 다 빠져가지고 지금 여기 머리 검정색 머리 나고 있거든. 완전 지저분하거든. 완전 별로거든 지금.
아, 그래가지고 지금 미용실 가려고 했는데
아, 가만히 있어봐요 좀.
완전 별로라고.
아, 어?
아.
이게 무슨 소리지? 발가락쌤이 오지랑 오메르타한테 맞는 소리 같은데? 우리 빨리 가봐요.
가보자.
가보자.
발가락쌤!
자, 유, 유, 서! 몇 번을 말하냐, 몇 번을! 야, 다시 네가 써봐.
바보래요! 바보래요! 야, 그것도 모르냐? 바보! 오지! 살려주세요!
오메르타가 너보다 형이야.
확인!
그만해!
Well, well, well. 이게 누구야? The unique one. 진개성.
급식왕 학교는 왜 또 쳐들어온 거야?
아, 7월 20일 경기 전에 시호가 우리를 괴롭히라고 보냈대. 아, 그리고 뜬금없이 한문을 가르쳐달래.
나 한문 공부 재밌어.
으휴! 딱 봐도 꼰대같이 생겼네. <laughs>
나 너 알아? 진 퍼플, 두루미 라이벌.
라이벌은 무슨 라이벌이에요. 제가 두루미보다 빠르거든요.
그건 진보라 말이 맞아요.
뉴트리아, 넌 빠져.
아, 세상에서 제일 빠른 건 패스트푸드 아니야?
됐고, 프로레슬러는 레슬링으로 말하는 법이야. 나와, 한판 붙자.
긴장돼. 내가 왜 긴장되냐?
오, 재밌겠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Come on, Omerta! Kick his butt!
오빠, 진씨 가문의 명예를 걸고 꼭 이겨!
진씨 가문을 빛내는 건 나야.
Yes!
요새 누가 가문을 따지냐?
야, 넌 뭐 그럼 얌씨 가문에 뭐 유명한 사람이라도 있냐?
야, 왜 없냐? 얌첸, 얌블리, 얌마.
아, 다 너네 가족이잖아.
야, 속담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도 얌씨 있거든?
누구?
얌전한 고양이.
아, 진짜 장난하나 뭐야?
아, 왜 때려? 왜 때려?
장난하냐고, 장난하냐고 진짜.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직 뒤에 가 있어. 알았으니까.
아, 왜 때리냐고!
아, 진짜. 네가 잘했어야지. 네가 잘했어야지.
야, 명륜진사갈비도 진씨냐?
자, 그럼 선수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지상 최대 개성 연출자 The Unique One 신개성!
성!
진개성! 진개성! 진개성!
좋습니다. 그 상대는 오메르타. 오메르타, 오메르타. 왜 했잖아, 소개.
야, 너 뭐야?
뭐가?
돈 먹었어?
뭘 돈을 먹어? 떡볶이는 얻어먹긴 했지만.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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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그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Ring the bell!
집중해, 집중해. 오빠 힘내.
Get up! 진개성, 너 우리 시호를 괴롭힌 건 용서할 수 없어. 난 챔피언이.
이미 시호랑 넌 헤어졌잖아. 그만 좀 잊으라고.
나 얼빠잖아. 시호 너무 잘생겼어. 이야! 야! In your face, 진개성.
아, 아프겠다.
개성만두.
티라노 도와줘.
예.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저번에 내가 알려준 기술.
저번에 알려준 기술. 삽질 기술? 아니면 위장 기술?
아니 그거 말고.
멍청아, 그거는 공사 현장에서 쓰는 기술이고 박치기 있잖아, 박치기.
아, 박치기요? 잠깐만요.
아, 발가락쌤한테 하면 어떡해요?
아, 진짜 답답하다. 오메르타한테 하라고요, 오메르타.
야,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아까 얘기했어야지.
안 되겠어. 티라노 합동 공격.
합동 공격.
간다!
시호의 앞길을 막다니 가만!
잘했어, 잘했어.
뭐 하는 거야?
Stunner! Stone Cold Stunner! 뉴에라를 물리치는 건 나야! 개성 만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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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성!
진보라, 근데 진개성 선수는 원래 옛날부터 개성이 넘쳤어?
어렸을 때부터 항상 남들이 예상 못하는 걸 하더라고.
아,
얌생아 거기 휴지 좀 줄래?
휴지요? 여기요.
고마워.
왜요? 코 풀게요?
아니, 눈 풀게!
아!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예상했어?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
와!
개성 만두! 개성 만두!
아, 근데 그건 그렇고 그 외국인 아저씨들은 좀 괜찮으시려나?
아, 뭐 그 사람들 걱정을 하고 있어. 내 걱정이나 해.
아, 근데 제가 지난번에 길을 가는데 그 외국인이 영어로 저한테 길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못했어요. <laughs>
대답을 못했는데 뭐가 좋다고 웃어?
지가 답답하지 제가 답답하겠어요? <laughs>
근데 맞는 말인데?
오, 생각보다 똑똑한데?
그럼 나 이제 머리 염색 좀 하러 가도 될까?
오빠! 근데 나도 그러면 머리 보라색으로 염색 좀 해볼까?
자주 고모가 허락하실까?
아, 나도 그게 좀 무섭기는 한데.
아니야, 진짜 개성은 머리에서 나온 거야. 가자!
그래 가자! 나 보라색 너무 좋아, 머리!
가자! 보라색. 오케이.
야야야! 뿌염 영혼이 없어!
야, 너도 염색 한번 해.
전 새치 염색했어요.
한 거야? 근데 얼굴색이랑 좀 맞게 해.
네.
너 얼굴 너무 많이 탔다니까? 무슨 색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머리가요?
티라노 형은 지금 피부가 너무 많이 탔으니까 똥 색깔 같아요. 똥색으로 염색해봐요.
똥색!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 맞아.
아, 나 교무실에 떡볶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발가락쌤, 아유, 확 그냥 막 그냥. 같이 가요.
아무렇게나 써야지.
아, 떡볶이 잘 먹었다. 아, 예, 맞다, 동키쌤. 아까 진개성 교실에 왔었는데.
뭐라고요? 그걸 지금 말하면 어떡해요? 내가 진개성 찐팬인데.
아, 지금 봤으니까 지금 말하죠.
그럼 발가락쌤도 지금 맞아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나의 숨겨진 레슬링 기술을 보여주지.
설마 그 높은 곳에서 저한테 뛰어내리는 고난이도 기술을 쓰려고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예상했어요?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이야! 개성 만점, 개성 만점!
뭐야, 아우, 시간 아까워 죽겠네.
어? 근데 왜 택배지?
뭐 누구 건지 몰라요?
응, 몰라요.
경비실 한번 물어봐요. 와, 또 뭐 하는 거야?
예상했어요!
예상 못했지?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이게 바로 개성이야!
아,
진개야!
예상했어요?
예상 못했어요!
예! 야! 여기 앉아야지.
와!
예상했어요?
예상 못했어요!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아빠. 에, 사우나 가자. 등 밀어줄게. 바나나 우유 사줄게.
나는 아미걸. 오진이 BTS RM 닮은 시오빠랑 친하죠?
친하지?
아 진짜 이거 선물인데 이거 머리에 잠깐만 이거 갓이라고 한국 전통 의상이거든요.
이거 뭐예요?
이거 그리고 두루마리 이거 한복인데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이쪽도 이쪽도 입어보세요.
아, 진짜 잘 어울리시네요. 우와, 대박. 앞으로 우리 시호 오빠 잘 부탁드려요.
Yeah. Yeah, take my picture.
시호, 내가 언젠간 진개성을 물리쳐줄게. 그때 우리 다시 사귀자.
시호 오빠는 챔피언이랑 다시 사귈 마음 없다 그랬거든요.
이 조그만 게 뭐라 그랬어?
시호 오빠는 제 거야.
너 진짜 혼 좀 나볼래?
시호 오빠 내 거야.
저게? 근데 미스트 뿌려서 내 쌩얼이 더 촉촉해진 것 같은데? 시호가 더 좋아하겠지?
여러분, 저희가 7월 20일에도 평택 프로레슬링 경기장에서 프로레슬링 경기를 합니다. 시호, 오지, 오메르타, 포이즌 로즈 대 우리 급식왕 그리고 진개성까지. 진개성 이길 수 있지?
이기는 것.
구구쌤이 마술사로 변신했다는 사실 알고 있죠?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서울 왕십리 구로 부천 청주에서 해요. <laughs> 자세한 사항은 인터파크를 참고해달라고. 꼭 직접 만나요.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러 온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추첨을 통해 야광봉을 드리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저희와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지금 당장 예약해!
많이 보러 와.
나 보러 와!